어우, 시원해. 이거 봐. 금방 지워져. 정말 껍데기를 벗은 느낌이에요. 얼마 전 론칭한 씬님 클렌징 워터 리무버로 메이크업을 지워볼 건데요. 자, 먼저 클렌징 워터를 솜에 덜어낼게요. 중요한 건 이렇게 한 손에 열 수 있는 패키지, 제가 아주 신경 쓴 패키지고요. 이게 용량도 이백오십 밀리리터라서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, 여러분. 잘 보세요. 워낙에 세정력을 신경 쓴 제품이라 빨간색이 바로 나왔죠? 이렇게 파데가 벗겨지고 있습니다. 잡티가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죠? 자, 이제 눈화장을 지워볼 건데요. 네바앤누니크 오프 필터 컨트롤 지 리무버를 사용해서 반드시 흔들어 주셔야 돼요. 속눈썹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한번 꾹 눌러줄 거예요. 화장을 녹여내게끔 밑에서 위로 점막에서 접촉하듯이. 그러면 이렇게 점막 사이에 있던 요 액체들이 닦이게 돼요. 메이크업을 깔끔하게 지울 수 있다는 거죠.